To 부정사로 오해하기 쉬운 to 동명사입니다. 어떤 표현들은 to 다음에 동명사가 옵니다. 즉 전치사로서의 to입니다. 여러분들이 혼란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To 다음에 동사원형 이렇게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To가 to 부정사인지 아니면 to가 전치사로 쓰여서 그 다음에 명사나 동명사가 오는지 그것을 구별해야 됩니다. 어떤 표현들이 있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Look forward to, 그 다음에 동명사가 옵니다. 동사 원형이 아닙니다. 동명사, 경우에 따라서는 명사가 올 수도 있습니다. 무엇을 고대하다라고 하는 뜻이죠. 아주 많이 나오는 표현입니다. 여러분들이 특히 머릿속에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Object to, 무엇에 반대하다라고 하는 뜻이 있죠. 마찬가지로 명사 혹은 동명사가 오게 됩니다. Be used to ing, 무엇하는데 익숙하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With a view to, 그리고 동명사입니다. 무엇말 목적으로. In addition to, 무엇무엇에 덧붙여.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Look forward to, object to, be used to, with a view to, in addition to. 이런 표현 다음에는 명사 혹은 동명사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문장 보겠습니다. I looked forward to hearing from you. Look forward to 다음에 hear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동사 원형이 아니라 동명사라고 하는 거 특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고대하다, 기대하다. 그래서 무엇과 같습니까? Expect라고 하는 단어와 같은 개념을 갖습니다. Expect, 기대하다라고 하는 뜻이죠. Hear from, 누구누구로부터 소식을 듣다. 나는 너로부터 소식을 듣기를 고대했다. Object to입니다. Do you object to working on Sunday? 당신은 일요일에 일하는 것을 반대합니까? Object to, 무엇에 반대하다. 무엇과 같은 표현이냐면 be opposed to와 같은 표현입니다. Be opposed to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동명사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I'm not used to driving in London. 나는 런던에서 운전하는데 익숙하지 않다. Be used to 이것과 같은 의미가 be accustomed to입니다. 마찬가지로 동명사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I went to Paris with a view to studying art. 나는 미술을 공부할 목적으로 파리에 갔다. With a view to 그 다음에 동명사. 동사 원형이 아닙니다. With a view to라고 하는 표현은 for the purpose of 뭐말 목적으로 이것과 같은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for the purpose of studying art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뭐말 목적으로 뭐뭐하기 위해서, 즉 in order to 우리가 표현할 수 있겠죠. I went to Paris in order to study art. In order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 뭐뭐하기 위해서. In addition to 무엇에 덧붙여 이런 뜻이죠. In addition to advising them, he helped them. 그들에게 충고를 하는 것에 덧붙여서 그는 그들을 도와주었다. 무엇에 덧붙여서 뭐뭐 했다. 즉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도 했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not only but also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Not only advising them, but he also helped them.